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그동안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요청해 주셨던 저의 헤어 스타일링을 한번 공개해볼까 합니다. 이렇게 진짜 생으로 보여드리는 건 처음이거든요. 이게 실체예요. 제가 직모여가지고 머리가 아래로 이렇게 축축 다 처지고 이 앞머리도 저는 이렇게 돼 있어야 저의 딱 맞는 그 스타일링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이렇게 항상 이렇게 다 처져요. 그래서 제가 그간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었던 헤어 스타일링과 볼륨 비법을 낱낱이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어의 시작은 두피부터가 저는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첫 번째로는 머리를 바짝 말려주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샵에 가면은 머리 항상 말려주실 때 뜨거운 바람과 찬바람 왔다 갔다 해서 말려주시거든요. 그게 두피에 좋대요. 근데 한국인의 성격상 이게 뭔가 찬바람으로 가면 조금 더 뒤늦게 말려지는 느낌이라 사실 제가 못 참고 저는 그냥 뜨거운 바람으로 두피를 죽여놓습니다. <laughs> 제가 그렇게 두피를 죽여놓는 편이다 보니까 이렇게 머리를 감을 때 사전 관리를 되게 중요하게 철저하게 하는 편인데 활동을 이번에 하면서 탈색과 염색을 굉장히 많이 하면서 원래 이 정도까지가 아니었는데 머리가 진짜 많이 상했어요. 그래서 지금 마음이 너무 아파. 약간 옥수수 수염이 돼버렸거든요. 샵에서 트리트먼트 받을 수 있어요. 근데 비싸. 비싸고 1시간 반 걸려. 1시간 반 동안 그거 앉아 있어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사전에 할 수 있을 때 미리미리 감으면서 준비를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트리트먼트를 가지고 왔는데 제가 물 떨어져가지고 이거 이 팩에 담아왔거든요. <laughs> 라보에이치의 모발 강화 클리닉 트리트먼트입니다. 사실 제가 이거를 테스트를 이제 해보겠다 하고 받았어요. 근데 여러분 어떻게 왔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사실 나 처음에 조금 당황했어. 이렇게 왔어요. 저는 당연히 이렇게 예쁘게 올 줄 알았거든요. 이게 신제품이어가지고 내가 출시도 안 된 거를 제가 미리 써본 거예요. 통 트리트먼트가 이제 두피에 닿으면 안 되는 걸 많이 강조를 하잖아요. 그래서 끝에만 이렇게 이렇게 바르고. 근데 저는 항상 너무 아쉬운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부터가 퍼석퍼석하고 뻗치고 하는데, 근데 얘는 두피에도 닿아도 되는 트리트먼트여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최대한 모발 안에 넣어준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이렇게 눌러서 꾹꾹꾹꾹 해준 다음에 저는 사실 거의 바로 헹궈내요. 헹궈내도 진짜 느낌부터가 다르고 제가 볼륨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너무 무거운 트리트먼트 제품을 쓰면은 얘가 이렇게 아래로 다 이렇게 쭉 처지거든요. 무거워가지고. 근데 얘는 많은 양을 진짜 머리 두피부터 다 이렇게 쓱쓱쓱쓱 해도 볼륨이 살아있고 그렇기 때문에 스타일링 해줄 때에도 진짜 찰떡 아이입니다. 라보에이치 트리트먼트가 올리브영에서 지금 20% 할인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거기에 27일까지 또 할인 쿠폰을 더 준다고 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한번 써보시고 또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도 있으니까 더보기란을 한번 확인해주세요. 이제 헤어스타일링을 해볼 거예요. 나의 장기를 보여줄 때가 됐군. 내가 진짜 진짜 꿀템 알려준다. 이거 진짜 다이렉트 고데기가 3개야. 봐봐요, 봐봐요. 이렇게 휴대용 같죠? 저희 샵 선생님은 얘밖에 안 쓰시더라고요. 좀 머리 짧으시거나 머리숱이 많이 없고 좀 얇으신 분들은 요 기계를 더 추천드려요. 근데 제가 쓰는 거는 요 브랜드 예스뷰티, 이거를 샵에서 보통 많이 써요. 샵에서 이걸 써서 저도 썼는데 우리 일본 여행 많이 가잖아요. 근데 얘가 안 돼. 얘 프리볼트가 아니야. 그래서 제가 일본 갔을 때는 샵이었어요, 늘. 그래서 제가 항상 아쉽고 엄청 엄청 서치를 하다가 찾았어요. 얘가 프리볼트예요, 여러분. 이거 없어. 이거 못 찾는다고. 저는 얘가 더 좋더라고요. 얘는 조금 더 팡하게 찝히고 얘는 조금 더 퐁하게 찝혀요. 그 무슨 어떤 건지 아시겠어요? <laughs> 내 추천템. 이거 좋아. 조금 비싼데. 그리고 얘랑 고데기는 이렇게 두 개. 그리고 너무 유명한 보다나. 얘 40mm, 얘가 30 몇 mm. 저는 고수기 때문에 요걸로도 요 느낌을 낼 수 있고 요걸로도 요 느낌을 낼 수 있거든요. 자연스러운 컬을 원한다. 조금 더 여신머리. 그러면은 요거 굵은 거 40mm짜리인가? 조금 더 웨이브를 <laughs> 원한다 하면 요거 38mm? 아마 그럴 거예요. 원래 순서는 머리를 말고 다이렉트 고데기를 찝거든요. 근데 지금 제 볼륨이 너무 창피하기 때문에 저 다이렉트 먼저 찝고 할게요. 죄송해요. 근데 찝는 위치는 본인의 두피 모양에 따라 달라가지고, 근데 제가 좋아하는 볼륨상은요, 일단 제일 중요한데 여기가 이렇게 돼야 돼요. 여기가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여기 살짝씩, 여기 살짝씩. 그리고 위치가 여러분 옆에만, 여기만 넣으면 안 돼. 여기. 그러니까 귀 뒤, 귀 뒷부분 여기를 살려줘야 촥 넘겼을 때 예쁜 여신머리가 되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내가 이런 모습을 내가 보여도 되는 거야? 일단 빨리 나 이거 찝어볼게. 그러니까 내가 많이 살았으면 좋겠는데 이봐, 이렇게 퐁신하게 보여요? 얘를 뒤까지. 근데 잘 보면서 해야 되는 게 이거 잘못하면 이렇게 폭 튀어나와가지고 그래서 한 단씩 올라와 주는 거예요. 아래서부터. 이 뒤통수 쪽 중요합니다. 요렇게 너무 잘 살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찝었잖아요. 근데 올라올 때는 여기가 커지면 머리가 식빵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를 찝어주다가 그 다음부터는 약간 요렇게 넘어와서 찝어주는 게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힘을 조금 빼줘야 돼. 살짝? 이 모습 후루룩 감아주세요. 너무 못생겼어. 왜 아니라고 안 해주세요? <laughs> 한쪽 살렸어요. 어때요? 아까랑 다른가요? 그쵸? 사실 다이렉트가 어려울 게 없는 게 그냥 제가 살리고 싶은 부분에다가 찝어주면 되니까 방법이라 할 게 없고 딱히. 이제 마음이 편안합니다. 됐어 됐어. 이렇게 하고 있다가 더 찝어주면 돼. 맨날 엄지가 저한테 언니 머리는 어떻게 그렇게 365일 항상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싹 이렇게 돼 있냐고 궁금해하거든요. 진짜 샵에 갔다 온 것 같다고? 웨이브 이런 거 말고 그냥 약간 싹 하는데 이렇게 싹 싹 뭔지 알아요? 저는 솔직히 혼자 할 때는 5분이면 하거든요. 어떻게 하냐면 앞에서부터 잡고 앞에서부터 이렇게 말고 한번 빼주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를 얼마나 내려주냐에 따라 길이가 달라지는 거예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예를 들면 요 머리를 해요. 요 머리를 한다 했을 때 잡아서 돌리잖아요. 그런 다음에 그 다음 웨이브를 할 때 이거를 요렇게 많이 내려주면은 길어지잖아요. 그럼 더 자연스러운 웨이브가 되고 바로 땡, 땡 말아주면은 땡글땡글이 되고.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은 점점 뒤로 갈수록 위에는 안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건 이따가 제가 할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는 이거 일자로 둬요. 이것도 되게 하시는 분마다 방법이 많은데 이렇게 옆으로 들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 조금 더 땡글하게 들어가가지고 장점은 볼륨이 많이 사나 약간 자연스럽지는 않다. 그래서 저는 무조건 일자로 두고 얘를 이렇게 모아. 여기 뒤로 갈수록 위에 부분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괜찮아.
자연스러운 여신 웨이브가 추구미인 거네요.
맞아요. <laughs> 전 뭐든지 저 그래서 사실 스프레이도 저 안 뿌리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딱 고정이 되어 있고 세팅이 되어 있는 게 싫어. 그러니까 뭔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냐면 중간에 하나를 잡아가지고 이제 여기를 이 윗부분부터 이렇게.
포인트를 넣는 거네요.
맞아요. 왜냐면 이걸 안 하면 볼륨이 좀 덜 살기 때문에 이렇게 한 가닥 한 가닥씩 잡아가지고 한 번씩 더 넣어주면은 그 부분에 이렇게 뭔가 빡 하고 들어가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이게 포인트는 일단 일자야. 이렇게 되면은 덜 자연스러운 것 같아. 그래서 이 앞부분도 한번, 나 배고파. <laughs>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중요한 거 넘어가기 전에 요 앞머리 있잖아요. 저는 이 볼륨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얘를 세워서 조심해요. 안 돼 이게. 이렇게 일자로 넣어줬다가 빼고 좀 잡고 있어. 그럼 얘가 이 크기에 맞게 <laughs> 이렇게 잡고 있으면 얘 이렇게 살아요. 그리고 여기 안쪽에도 한번 더 이렇게 해주고 저는 이런 머리 좋아해요. 이거 뭔지 아시겠죠? 이게 포인트가 이게 아래 여기 이미 이렇게 넣으면 안 되고 얘를 이 뿌리 기준에서 좀 더 넘어가게 해준다고 생각하고 뿌리에 가깝게 이렇게 해주면 나 배 들려요 이거? 편집하지 말아주세요. 내가 이렇게 <laughs> 열심히 여기는 진짜 원래 하던 속도대로. 그래서 안에는 그냥 굵직굵직하게 컬을 넣어주고 이 바깥 부분들 조금씩 머리 이렇게 조금씩만 잡아가지고 포인트로 좀 돌려주시면은 텍스처가 살아있는 느낌? 그런 게 조금 더 자연스러워가지고. 그리고 저 중요한 게 저는 샵에서 받을 때도 이런 데 디테일 놓치면 전 되게 안 예뻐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 하고 넘겨준 다음에 요 구렛나루 요런 데 있잖아요. 요런 데를 한 번씩 더 이렇게 살려줘. 근데 이거 진짜 데이지 않게. 그래야 뭔가 이렇게 탁 했을 때 여러분 뭔지 아시죠? 이렇게 싹 열리고 <laughs> 이런 느낌. 내 오늘 말에 싹밖에 없는 것 같아. 싹, 팍. <laughs> 여긴 저 많이 안 살리거든요. 반대쪽에 비해 그냥 진짜 살짝만 너무 딱 붙어있는 느낌만 없어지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풀어주잖아요? 빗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럼 너무 자연스럽게 끝났습니다. <laughs> 뭐 고정에 대해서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는 사실 고정을 잘 안 해요. 스프레이를 뿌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하고 특히 이제 앞머리에 있는 경우에는 딱딱하게 굳혀가지고 이제 안 움직이는 그런 게 엄청 핫했었잖아요. 근데 저는 또 개인적으로는 앞머리가 있어도 조금 이렇게 흩날리고 이렇게 좀 춤추고 하면 좀 다른 데 가 있고 하는 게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 저는 스프레이 뿌릴 시간은 다이렉트를 한 번 더 찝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드라이로 머리를 살리면 사실 금방 죽거든요. 다이렉트는 찝어놓으면 그냥 쭉 하루 머리 감기 직전까지 가니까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단 한 명의 아이돌도 안 찝는 팀이 없을 거예요. 정말. 그냥 샵에 가면 기본적으로 다 다이렉트는 찝기 때문에 저 여기 조금 더 찝어주세요, 더 찝어주세요를 할 수는 있어도 안 찝지는 않는다. 네, 이렇게 해서 저의 평소 헤어 스타일링을 오늘 한번 보여드렸고 이게 능숙해지면 사실 진짜 한 10분 안에는 무조건 끝낼 수 있는 머리거든요. 귀찮아서 저걸 어떻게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몸에 익으면 그냥 나는 늘 여신머리를 하고 있는 사람이 되는 걸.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저의 스타일링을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볼륨 빵빵 여신머리를 한번 해보세요. <laughs> 그러면 안녕. 손님 이거 고데기예요. <laughs>